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마지막 텍스트 힙의 엠씨를 맡은 소설가 천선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대부분 많은 분들이 처음 오셨겠지만 이게 사 회차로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원작이 있는 소설이나 만화, 그리고 영화, 드라마, 그리고 테마에 맞게 배우님과 함께 대화를 하는 장소이고요. 오늘 마지막으로는 그래픽 노블을 원작으로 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어, 영화로 개봉한 얼굴에 대한 이야기를 할 시간입니다. 요즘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 두 개, 두 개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두 가지의 이름들이 있죠. 하나가 두쫀쿠랑 박정민 배우님이신데요. 여쭤보니까 두쫀쿠를 모르시더라고요. 이게 바쁜 사람은 원래 뭐가 핫한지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일단 이렇게 모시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